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도시에서 살다가 정년퇴직을 하면서 귀농 귀촌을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서울에서 문의가 전화 왔는데요. 귀농 귀촌할 계획인데 싸면서 좋은 땅을 소개해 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사실 싸면서 좋은 땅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땅이 나오면 제가 먼저 사겠죠. 비싸면서 좋은 땅은 있습니다. 이런 땅도 사기가 어렵죠. 땅은 좋지만 너무 비싸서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적에 맞게 사용할 땅은 입지가 좋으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적절한 가격에 사야 하는 것입니다. 도심을 벗어난 지역에 살면서 땅값까지 올라갈 지역을 추천해 달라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도심을 벗어난 전원주택지가 비싸지는 않습니다. 또한 가격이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전원주택은 사면서부터 거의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분당이나 수지, 광교 같은 도심 속에 있는 전원주택은 토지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도 땅값이 올라갑니다. 그러나 지방도시에 있는 시골 전원주택지는 동서남북 다 둘러보아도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이 넘쳐나기에 땅값이 저렴하고 또한 땅값이 급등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전원주택지는 그냥 귀농귀촌에서 살 집을 마련하는 것이고 투자용 땅은 별도로 따로 투자해야 하는 것입니다. 투자할 땅은 절대로 따로 있습니다. 개발 호재가 풍부하고 메인 도로에 가까워야 하고 교통의 유동성이 있고 향후 도로계획과 산업단지와 도시계획이 잡혀있는 이런 곳에 투자용 땅을 사놓아야 합니다. 아무 곳에나 산다고 해서 땅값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싸고 좋은 땅을 찾기가 어렵고 귀농귀촌에서 살면서 올라가는 땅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작년 3월 29일 대책으로 농지에 대한 정책이 많이 바뀌고 있는데 오늘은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과 농사를 짓기 위해서 농지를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농지원부의 개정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작년 LH 사태로 인해서 공공부문에 대한 신뢰가 하락한 사건들로 인해 정부는 3.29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는데 특히 토지 원정 투기가 문제가 되면서 이에 따른 후속 조치로 농지법이 개정되고 점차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올해 4월 15일부터 시행을 앞두고 있는 농지원부의 개정사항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농지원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자면, 농지원부는 농지의 소유와 실태를 파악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 작성하는 장부입니다. 농업에 대한 정책을 세우고 자격 여부 등을 체크하기 위한 기본적인 문서로 활용되는데, 이 농지원부는 소유권보다는 경작 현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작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농사를 짓는 사람이 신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관련 지자체에서만 농지원부의 열람이 가능했는데, 개정 이후부터는 토지 대장처럼 누구나 열람이 가능하게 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농지원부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을 보자면, 기존의 신청 조건은 첫째, 기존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서 농작물 및 다년생 식물을 경작하는 경우, 둘째, 330제곱미터 이상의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사, 그리고 비닐하우스 등의 시설을 설치하여 농작물 또는 다년생 식물을 경작하는 경우, 셋째, 지목과 상관없이 농업 목적으로 경작을 한 지 3년 이상이 된 농업인 또는 농지를 임대하여 경작하는 경우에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농지원부와 관련된 사항 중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보자면, 바로 농업인 혹은 세대별로 작성하던 농지원부를 이제는 필지별로 작성하도록 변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농지원부 작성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소규모 농지도 작성 대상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전국의 모든 농지가 대상이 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되면 전국의 모든 농지에 대해서 체계적인 관리와 정보 제공이 쉽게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관할 행정청을 농업인의 주소지에서 농지 소재지로 일원화할 계획인데요. 예를 들어서 원래는 평택 지역에 살면서 평택 그리고 안성 지역의 농지를 가지고 있을 때 평택 관할 지역에서 평택이나 안성 농지를 모두 관리하였다면, 이제는 각각 관내 농지의 경작 사항만 확인하면 되도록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농업인의 개인정보를 관리하기보다는 개별 농지의 정보를 관리하는 것으로 공부의 성격이 변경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경된 농지 원부를 그러면 왜 신청해야 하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그 혜택이 꽤나 많습니다. 하나하나 짚어드리기는 어렵지만요. 주요 사항들을 보자면, 농지원부를 등록하고 나서 2년 이상 재촌, 자경 후 농지를 취득하면 취등록세를 50% 경감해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현재 농지 취득세는 3.4%인데 절반을 감면받으면 1.7%만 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농협 대출 시 이자를 감면해주고 건재당 설정 시 등록세 채권을 면제해줍니다. 농가주택을 신축할 시에도 유리한데요. 관리지역은 60평 이내, 농림지역은 30평 한도로 신고제로 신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조건을 더 따져봐야 하지만 농지연금도 가입이 가능하고 8년 이상 자경 후 농지를 매도할 시에 양도세를 2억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그 조건과 나머지 혜택들은 화면의 이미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농지원부의 전면적인 개편을 통해서 정부는 전국의 모든 농지의 소유, 이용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고 농지와 관련된 정보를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올해는 농지원부에 미등재된 농지 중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 3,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우선 조사 중이고 나머지 미등재 농지에 대해서는 2022년에서 2023년 중 조사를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개정의 취지는 좋을 수 있지만 투자적인 관점에서 보면 더욱 거래가 어려워지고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농지관리체계 강화로 그동안 관행처럼 묵인되었던 농지법 위반의 농지 임대차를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농지의 임대차와 위탁 경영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임대차는 월세를 내고 농지를 사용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는 농지의 임대차를 불허하는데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법조문을 통해 보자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간단히 몇 가지의 경우들을 살펴보자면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소유한 농지, 질병, 징집, 취약, 선거에 따른 공직취임 등의 부득이한 사유로 인해 일시적으로 농업경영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된 자가 소유하고 있는 농지, 60세 이상인 사람이 농업경영에 이용한 기간이 5년이 넘은 농지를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 주말 체험 영농을 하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 상속으로 농지를 취득한 사람으로서 농업 경영을 하지 않는 사람이 1만 제곱미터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 농지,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위탁하여 임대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개인 임대차가 가능하지만 당사자끼리만 계약을 하면 안 되고요. 농취증을 받은 시, 군, 읍, 면, 사무소에서 임대차 계약 확인 대장을 갖추어 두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언급했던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하여 임대하는 경우는 위탁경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제도의 이름은 농지임대수탁사업이라고 합니다. 이 제도는 농지를 소유하고 있지만 직접 농사를 짓기 어려운 분들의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위탁받아 적합한 농업인을 찾아 임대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시행 중인데요. 1996년 1월 1일 농지법 시행 이후에 취득한 농지는 직접 농사를 짓거나 한국농어촌공사를 통해 임대해야 합니다. 위에서도 알아봤듯이 원칙적으로는 개인 간 임대차를 허용하지 않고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입니다. 위탁기간은 5년 이상, 임차료는 해당 지역 임차료 수준으로 협의하여 결정합니다.
농지 임대 수탁 사업에 참여할 경우에는 8년 이상 위탁 시 사업용 토지로 인정되어 양도소득세 중과세 10% 절감이 가능하고 여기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까지 적용되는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당장 올해 4월 15일부터 변경되는 농지원부에 대한 개정사항을 알아보았는데요. 3.29 부동산 대책 중에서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중과세율을 늘리고 장특공을 폐지한다는 내용은 무산이 되어 토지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기쁘고 반가운 소식이지만 앞으로 계속되는 농지법에 대한 개정과 토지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에 어떤 식으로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절세할 수 있는 방법들, 토지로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충분히 남아있기에 포기하지 마시고 공부하시고 임장도 많이 다녀보시면서 좋은 땅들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